까치구멍집 저기 맞지? 가자. 밥 먹으러.
맞아, 저 집이야. 저 집이 진짜 맛있어.
헛제사밥 가자.
어. 가자. 내가 오늘 쏜다.
최고.
야, 죽이지.
와, 멋지다.
야, 위치 진짜 끝장나지 않나?
무슨
월영교 한 바퀴 싹 돌고.
궁궐에 들어간 느낌이다. 주차장도 넓고.
맞지?
이리 오너라. 네, 반갑습니다. 울산 마동석입니다. 오늘 제가 할 먹방은 안동에 이제 헛제사밥이라는 게 있는데 현지인 분들은 이걸 정말 많이 드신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처음 먹어보는데 우리 스텐국수 사장님한테 간략하게 소개 듣고 바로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뭐 속에 딱히 할 거 없고 오빠 차린 건 많이 없지만 맛있게 먹고 가.
뭐? 이게 차린 게 없다고? 와, 엄청 많이 잘 나옵니다.
<laughs> 안동 사람들은 다 이렇게 먹는다.
야, 이게 차린 게 없다 말이 안 되잖아. 아, 진짜?
<laughs> 이게 왜 헛제사밥이냐면 제사상에 올라가는 음식이 그대로 다 나왔어.
그러네, 맞네.
배추전, 안동에서 진짜 경상도 사람들은 배추전을 알아. 배추전 유명하고 안동에 오면 간고등어 아니야.
고등어가 진짜 크다.
장난 아니. 이게 안동 간고등어. 안동 간고등어. 이게 헛제사밥인 이유는 제사상이 아닌데 가짜 제사상이라 해서 헛제사밥.
아, 가짜 세상이라서.
먹자 우리.
자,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이거 비비면 되지?
안동은 또 고추장에 비비는 게 아니야.
아, 이거는 간장에 비비는구나. 야, 탕국 진짜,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탕국 살짝 넣어서 비벼도 맛있어. 우리 엄마 보고 싶은 그런 비주얼이다. 엄마 아빠 생각난다.
아, 더덕 맛있다.
그럼 내가 뜯어줄게.
이거는 뭐 산적구이인가?
안동에서는 제사상에 소고기 산적이 올라가.
아, 소고기 산적. 대박.
괜히 양반상이겠어? 아, 고등어 미쳤다. 장난 아니야.
근데 고등어는 안동에서 왜 바다돔도 유명한 거야, 이게?
안동 간제비.
아,
그분이 안동 문화재야. 안동엔 바다가 없잖아. 그래서 이걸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는 거야. 또 집에 오랫동안 보관해서 드실 수도 없고. 그래서 이분이 아, 이걸 어떻게 해서 간을 치기 시작해서 보관을 하는 거지.
아, 소금 많이 치면은,
그래서 보관을 해서 그대로 먹는 게 아니라 이제 짜잖아. 그거를 물에 씻어가지고 그렇게 구우면 이렇게 간이 쫙 빼가지고 담백한 게 맛있어.
와, 내가 먹던 고등어 틀리다.
다르지?
다르다.
괜히 안동 간고등어 하겠어.
그래.
그걸로 괜히 특허를 받았겠어. 문화재라니까 안동 간고등어는.
틀리네요.
나 산적 먹고 싶었다.
먹어.
우리 어릴 때는 안동은 겸상도 못했어, 남자랑.
그렇지.
남자 여자 이렇게 따로 먹었어요.
안동은 좀 그런 게 좀 있었겠다. 아, 근데 여기 일단 음식 솜씨가 너무 좋으시다. 기대도 안 했는데, 와. 틀리네.
맛있다.
꼭 달인 명장의 음식을 먹는 것 같다, 꼭.
아니야, 맞아.
아, 그렇지.
여기가 나 어릴 때부터 이 집이 있었거든. 아직까지도 손님이 들어올 때 봤지.
엄청나요.
응.
여기 우리가 안 찍어도 돼.
지금 밖에 손님 엄청 많잖아. 이 시간에.
여기는 굳이 뭐 연예인 뭐 유명한 유튜버 안 와도 돼.
응. 그냥 이미 유명해.
맞아.
또 이 위치가 월영교 바로 앞이거든.
맞아, 맞아. 여기 앞에 바로 관광지거든요. 안동이 진짜 매력 있는 것 같다.
맛있어.
근데 배추전 색깔이 좀 다르다. 내가 알던 배추전하고.
이게 다른 집들은 배추전을 다 밀가루에 굽거든.
맞지?
근데 이 집은 여기 사장님이 대대로 다 가족력이 당뇨가 있으시대. 그래서 이 배추전을 건강하게 먹고 싶다 이렇게 하셔서 내드리고 싶다 손님께 보리쌀로 배추전을 구우신대.
아, 어쩐지 많이 틀리졌다.
여기 모든 음식들이 달지 않고 짜지 않아.
맞아, 맞아.
담백해. 야, 더덕 결 살아있는 거 봐. 산에서 직접 가지고 왔다 이거는. 이야.
와. 틀리다니까. 양념도 틀리고.
맛있다.
이거 진짜 강추.
되게 맛있다. 널 위해 준비했다.
Thank you.
너무 맛있는데? 너무 편해.
손으로 뜯는 맛이지.
원래 생선은 손으로 뜯어야 돼. 치킨도 손으로 뜯어야 돼. 아무도 안 주는 뼈 고갈비 이거.
나는 생선은 까만 부분이 맛있더라.
맞지?
니도 그래?
야, 여기 진짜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데리고 오면 정말 좋아하시겠다.
맛있다. 진짜 무조건이야. 가격도 나쁘지 않아.
맞아.
괜찮다. 너무 맛있는데?
구성이 너무 좋다.
응, 완벽해. 진짜 손님, 어머 저거 삼겹살이가 혹시? 아, 이제? 맛있겠노?
누나, 이거 삶이 뭐예요, 이거?
상어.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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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상어.
야, 이것도 상어예요?
응.
와, 맛있겠다, 오빠. 더덕 미쳤다, 예술. 맛있다.
와. 그걸 이제 알았지?
아, 맛있다.
아, 무슨 맛있어.
먹는 것만 해도 배부르다.
와.
<laughs>
나 이제 무슨 고등어를 먹었던 거지? 여기 고등어는 진짜 내가 먹었던 고등어 제일 깔끔하고 담백하고 맛있.
담백하지? 이게 누가 아예 굽냐에 따라 음식이 다 달라.
진짜로. 드셔보세요, 이거.
응, 먹어요, 먹어.
막 하나하나 다 궁금하게 하는 맛이다.
딱 그게 정답이다.
이 사장님 진짜 요리 잘하시네.
젓가락을 놓을 수가 없다니까, 진짜 이게.
나 금방 나와버렸어.
밥을 먹어야 되니까.
<laughs>
와.
우리 뭐 먹으면서 오버하는 거 제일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먹고 오버하게 된다.
말도 안 해, 나는 먹을 때 심지어 나는.
와, 근데 말이 자꾸 나온다.
여기는 나올 수밖에 없는 맛이다.
원래 우리들이 뭐 먹방할 때 그냥 먹기만 안 돼. 야, 이거 진짜. 오빠 상어고기 먹었나 벌써? 이야.
그냥 꼭 오셔서. 안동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축제를 많이 하더라고. 행사를 많이 해요 또. 안동에 뭐 숲 페스티벌 하던 가수도 많이 오고. 여기 또 월영교 앞에 바로 앞에 있거든요. 저녁 되면은 야경이 정말 이뻐요.
전경 최고.
오늘 슈퍼스타, 오늘 오빠가 온 날이 개최 날이야. 그래서 온 연예인들, DJ.
아, 그래 차가리 밀리는구나.
근데 진짜 내가 나이를 먹긴 먹었나 보다. 내가 아는 사람 딱 두 명 있어. 박상민, 하하. 근데 다른 사람들은 진짜 유명한 사람들이래, 막 DJ랑. 근데 나 진짜 나이를 먹긴 먹었나 봐.
그래.
안 맛있는 게 없는데.
와, 탕국이 난 상상 못했다.
울산도 탕국이 있지?
맞아.
근데 좀 다르잖아.
형이 좀 깔끔해.
울산은 간을 좀 하잖아, 맞지?
세지. 야, 이 배추전.
진짜 맛있다.
다 맛있어. 배추전 이거 많이 드세요. 당뇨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답니다. 살아있네.
죽었구만.
응?
죽었구만. 뭘 살아있어?
개그였습니까? 와, 굉장하네. 와.
아줌마 확실하지?
확실하네.
이렇게 간장을 넣어서 밥을 비벼야 나물에 각각의 향이 다 느껴지고 맛이 느껴지고 그런 게 참 좋아.
와, 간장은 진짜 저도 이게 상상 못했는데 엄청 잘 어울리네.
안동 사람들은 진짜 이거 제사만 지내면 그냥 올라오는데, 제사도 예전에는 때마다 달달이 몇 개씩 있는 제사를 다 지내, 이 양반 도시잖아. 다 그렇게 지냈어. 이거 먹는 게 당연한 일이지, 안동 사람들.
그 당연한 거네, 이게 맞지? 아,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 안동은 진짜 문어 없으면 제사 안 지내나? <laughs> 문어가 있어야 되는데, 문어가.
제사는 지내지만 문어가 없으면 뭔가 조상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고
근데 안동이 진짜 문어가 엄청 유명하다.
안동 문어 장난 아니지.
신기하다.
안동에 문어 나지도 않는데.
고등어도 그렇고.
문어 수요가 1위야. 안동이 전국에서.
이런 헛제사밥이라는 이런 식당이 저 진짜 상상도 안 했다. 그냥 이렇게 나오는지.
나도 상상을 못했어. 이렇게 얘네가 박살이 나버릴 줄.
맛있어서.
근데 잠깐 말 시켜놓고 일부러 말 시키지?
한눈 팔지 말라니까 진짜. 내가 먹을 때는 말한 사이에 다 없어져.
일부러 말 시키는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런 전략도 있지. 아. 안동은 좀 그런 게 있다. 특색이 확 있는 것 같다. 어정쩡하지가 않다.
맞아.
딱 칼라가 잡혀있다.
나 여기 살면서 느낀 게 참 신기하고 재밌어.
이건 뭐지?
이거는 안 달지?
맞네.
사장님께서 직접 또 떡도 직접 하셔. 맛이 다르지? 응. 달지 않고 진짜 건강식으로 한 개 내 거대.
딱 좋아.
<laughs>
야, 안 먹나?
난 네가 오늘 김치 안 먹었다면 말 다 했다.
아, 김치 있었나?
아, 그 정도로 다른 게 진짜 맞지? 네가 오늘 김치 안 먹었으면 말 다 했다.
야.
아, 진짜. 너 누가 안동에 놀러를 딱 오면 여기 딱 오면은 제대로야.
아니, 여기 이제 무조건 와야 된다. 아.
접대하는.
진짜 접대 그 말이 맞다.
대접받고 그리고 나는 대접받고 너는 접대하고 이런 기분이 확실해.
가게 안에 실내 인테리어도 정말 좋아.
응.
따뜻한 느낌도 나고 화려하고 뭔가 궁궐 안에 들어온 느낌.
우리 반찬 딱 따로 딱 주시고.
와.
니한테 뺏길 일이 없잖아 나는.
그렇지. 아주 좋지.
참 좋아. 하나도 안 뺏기고 내 거 내가 딱 먹을 수 있어.
맞아.
<laughs>
돈이 안 아깝네.
응.
진짜.
돈값 한다.
맞다. 재료가 또 원체 신선하니까 또 따라오는 기라.
응. 요 가게 근처로 관광지만 3개야.
어. 음.
월영교, 안동댐, 낙강 물길공원.
음. 음.
그 세 군데 다 경치가
알면 할수록 진짜 좀 매력이 너무 좀 좋은 것 같아.
맞지?
어, 맞다.
나도.
차를 멀리 타고 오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맛집 리스트에 저장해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맛있는 거 식사하시고 월영교 구경하시고 또 여기 물길공원 바로 앞에 또 구경하시고 수영도 하시고 뭐 다 할 수 있네. 안동 미쳤네.
진짜 밥부터 먹고 돌아다니셔야 돼. 든든하게.
아, 그건 맞지.
소화시킬 겸. 내 거 이거 한 개만 남겨놓는데.
아, 내가 다 먹었었나?
응.
아, 진짜? 기억이 안 난다네.
말하면서 은근슬쩍.
먹다가 지금 혼수 상태 와가지고 몰랐다.
진짜 이거 예술이다. 와, 이 양념으로 뭘 해도 다 맛있겠다.
아, 두루치기도 맛있겠다.
와, 다 맛있어. 이거 막 장어 구이 막 이런 거 있잖아.
만능 양념장이네.
맛있어. 주방에 몰래 들어가고 싶네.
<laughs>
이게 또 장난 아니야. 안동에밖에 없는 전이야.
아, 뭔데 그거?
오빠 벌써 먹어서 몰랐지? 이거 다시마 전.
이건 다시마 아니지?
은근슬쩍 내 거 왜 또 가지고 가는데? 진짜 봐라, 이거 봐라. 못된 손버릇이야. 이건 안동에만 있는 다시마전이야.
처음 들어봤다.
근데 관광객들이 그래서 시장에 오시면 이 다시마전을 엄청 많이 사가셔. 근데 여기는 있네 이게.
야, 다시마 전 먹으면 맛있네. 시원하네. 깔끔하네.
맛있어.
아, 이거 뭐.
야, 한 개 놔두라.
자, 잡아라.
아, 진짜.
내가 먹을 때는 정신 똑바로 차리래.
꿀땡이들이랑 밥 먹으러 못 다니겠어 진짜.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야, 식혜 이거는 소화제다 이거 맞지? 소화제.
한 4일 굶었나? 이거 다 먹는 사람들 처음 봤다.
3시간 굶었다.
처음 먹는 사람들은 내가 알던 감주가 아닌데, 근데 안동 사람들은 이걸 완전히 즐겨 먹지. 먹다 보면 집에 가면 아, 그거 좀 생각나네 하는 거. 처음 먹는 사람들은 쫙 안 와. 그 막 메이트가.
좋다.
근데 한참 지나서 아, 그거 좀 땡기네 이런 느낌이 있어. 너무 맛있다. 나 양념 진짜 좋아하거든. 와, 뭐 이런 게 있노. 달지도 않고.
이제 앞으로 식당 갈 때는 사장님이 당연지 아닌지 보고 가야겠다.
그러니까.
와, 요리 하나하나가 음식의 간이 진짜 예술이다.
아, 진짜 완벽하다.
나는 음식은 간이라고 생각하거든. 아무리 잘 차려도 간이 안 맞으면 맛이 없어.
맞아.
그림의 떡이야.
간이 얼마나 중요한가 딱 느끼게 해주네. 그만큼 간이 중요하거든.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야, 배부르다. 아니?
배 안 부른 게 이상하거든.
아, 맞나?
같이 먹으라고 지금 니 혼자 다 먹었잖아.
아. 좋아한다, 근데.
오빠, 우리 이제 우리 먹고 싶은 것 좀 더 먹고 방송 그만.
그래, 마무리하자. 들이키라, 이제. 아, 들이켜, 이제. <laughs>
난 안동 식혜를 이 집 저 집 다 먹어봤잖아. 미쳤다.
제일 괜찮나?
우와.
그 다음에 들이부었다니까, 이렇게.
이게 왜 숙취 해소제로 특허를 내셨다는지 알 것 같다. 안동 식혜 다 팔거든, 안동에. 이거 맛 다르다. 우와.
아, 맞나?
어, 진짜 맛있다.
나 처음 먹어봐가지고 몰랐는데 맛있더라고. 괜찮더라고.
우리 아버지 사드려야겠다. 진짜 우리 아빠 이거 좋아하시거든. 너무 맛있다.
이 집 꼭 오십시오.
달라 달라.
카트. 저는 동생 덕분에 이렇게 푸짐한 한상을 먹었는데, 저는 이런 안동에 이런 전통과 문화가 있는 헛제사밥 이런 음식들을 또 정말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고, 요 가게 정말 꼭 오셔가지고 요거를 같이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동에 많은 축제가 있고 문화가 있으니까 다양하게 즐기시고 꼭 여기서 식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동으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잘못돼. 최고.
난 오빠 덕분에 지금 배고파.
<laughs>